안녕하세요. 천국게임의 천국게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락실 게임인 버블 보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버블 보블은 1986년 8월에 타이토에서 가동된 아케이드용 고정 화면 액션 게임입니다. 한국에서도 상당히 유명한 오락실용 게임으로 한국에서는 보글보글이라는 이름으로 더 유명합니다. 웬만한 중대형 오락실에서는 아직도 아타리 테트리스와 함께 현역으로 가동 중입니다. 정작 한국에는 정식 기판이라고는 하나도 들어오지 않은 게임인데도 아케이드 게임의 주축국인 미국과 일본보다도 성공해서 한국에서 추억의 게임하면 가장 먼저 떠올리는 게임이기도 합니다. 마법에 의해 버블 드래곤으로 변신된 주인공인 바브룬과 보브룬을 조작하여 지하 100층을 목표로 연인을 구출하는 것을 목적으로 한 게임입니다. 거품을 소재로 한 독특한 액션을 이용하고 있어 2인 동시 플레이에 의해 뛰어난 협력 플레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개발은 타이토 중앙연구소에서 만들었으며 프로듀서는 미츠지 후키오이며 게임 디자인 및 캐릭터 디자인은 후일에 사이버리온과 볼피드를 다룬 미츠츠지 토미로가 담당자이며 음악은 페어리랜드 스토리를 다룬 키미시마 마사가 담당하고 있습니다. 아케이드판은 일본 게임지 게임에스트의 기획 게임에스트 오브 더 이어에서 은상을 획득한 것 외에 게이머스트 무크 더 베스트 게임에서는 제31을 획득했습니다. 나중에 스토리상의 속편이 되는 아케이드 게임 레인보우 아일랜드 제작되었으며 게임 시스템을 계승한 속편으로서 패밀리 컴퓨터용 소프트 버블 보블 2가 1993년에 발매되어 이후 시리즈화되었습니다. 아케이드 기판은 스크램블 포메이션이 사용되었습니다. 소프트 변경할 수 있는 ROM kit이 별도로 판매되었습니다. PC에 이식된 것 외에 일본에서는 패밀리 컴퓨터 디스크 시스템이나 MSX2 이외에도 세가 마크3 등의 가정용 게임기나 PC의 호황기, 애플2, X68000, FM 타운즈 등의 PC, 게임보이와 게임기어 등의 휴대용 게임기에 이식되었습니다. 2003년에는 휴대전화 게임이 나오고 아케이드판은 플레이스테이션 2용 소프트 타이토 메모리즈 2016년에 플레이스테이션 4용 소프트로서 아케이드 아카이브스에서 이식되었습니다. 디스크 시스템 버전은 가상 콘솔 대응 소프트웨어로 2007년에 위, 2013년에 닌텐도 3DS, 2014년에 Wii U에서 각각 이식되었습니다. 한국에서는 오락실에 도입된 이래 테트리스와 함께 수많은 게임들이 잠깐 반짝했다가 사라지는 와중에도 항상 그 자리를 묵묵히 지키는 장수 스테디셀러였습니다. 라이든 같은 슈팅 게임과 더불어 반드시라고 해도 좋을 정도로 항상 버블보블이 놓여 있었습니다. 1986년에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시대를 타지 않는 귀여운 그래픽, 알기 쉬우면서도 적당한 난이도와 심오한 게임성 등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의외로 이 게임은 일본에서 상업적으로 그다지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일본에서 버블보블은 퍼즐보블 프리퀄적인 요소일 뿐 마이너 게임으로 취급받고 있습니다.
이 시기 일본에서는 아웃런과 열혈경파 쿠니오군이 대성공을 했던 시기였고 초보자에게는 엄한 난이도, 비밀 command의 공개로 숙련자에게는 하루종일 놀 수 있는 게임이 되어버려 오락실 점주에겐 눈엣가시 같은 게임이 되어버렸고 전용 캐비닛은 커녕 속칭 다가시야 교타이로 불리는 문방구 전용 기체에 들어갔습니다. 타이토가 버블보블에 힘을 쏟기 시작한 이유는 미국과 서유럽 지방에서 상당히 인기를 끌면서 남코의 디그더그 다음으로 고정화면 액션의 후속 주자로 나설 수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미국에서는 한국과 동일하게 버블보블이 유명 게임이고 퍼즐보블이 마이너 후속작으로 취급되었습니다. 덕분에 버블보블은 미국에서는 기판이 많이 남아있지만 일본에서는 타이토 희소 기판에 속합니다. 한국의 경우 당시 한국의 오락실은 타이토에게서 정식 수입한 것을 서비스한 게 아니라 1980년 이후 대량으로 기판을 복제한 것을 서비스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법 복제에 성공한 순서대로 게임을 보급했고 그러다 보니 서비스 연도가 뒤죽박죽이었기 때문에 연도순으로 서비스한 다른 나라들과 상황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처음에 버블을 쏠 때는 버블 드래곤과 같은 색인 초록색이나 파란색이 있습니다. 그러다 시간이 지날수록 주황색, 빨간색으로 바뀌다가 터집니다. 사실 이 버블이 터지는 속도는 각 층마다 다르게 설정해놨고 후반부에는 터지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져 어려워집니다. 심지어 버블이 발사되자마자 바로 붉게 변하는 층들도 수두룩. 더 이상 점수가 올라가지 않는 최고 점수는 999만 9,990점입니다. 규칙도 단순하고 그래픽도 지금의 게임들과 비교해도 깔끔함이 뒤떨어지지 않을 정도라 가볍게 시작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하지만 테트리스와 비슷하게 시작하기는 쉽지만 정복하기는 어렵습니다. 이는 매우 이상적으로 난이도를 설계한 게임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나마 39층까지는 미스를 조심하면 재미있게 할 만하지만 히데곤스가 등장하는 40층부터 난이도가 확 올라갑니다. 히데곤스 자체가 어느 정도 강한 것도 있지만 여기부터 레벨 디자인이 괴랄해지기 때문입니다. 퍼즐 게임과 슈팅 게임을 혼합한 형태로서 절대 만만하지 않습니다. 게임 진행 방식이 워낙 단순하다 보니 초심자가 보기에는 한없이 쉽고 간단해 보이지만 막상 프로가 마스터를 목표로 정복하기는 매우 힘든 게임입니다. 메탈슬러그나 파로디우스 시리즈 같은 게임들은 one coin을 넘어 아예 no death 영상도 많이 보이는데 버블보블은 그런 영상들을 보기 힘든 이유이기도 합니다. 사실은 그냥 플레이해서 진짜 엔딩을 볼 수 없습니다. 다짜고짜 혼자서 게임하면 2인용으로 하라는 메시지가 뜨고 50, 55, 60, 65, 70, 75, 80, 85 스테이지 중 임의의 어느 한 스테이지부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2인용으로 클리어하게 되면 공룡이었던 플레이어들의 저주까지 풀리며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듯 하지만 만약 죽지 않고 20스테이지에 가면 비밀문이 생깁니다. 비밀방의 화면 아래 금색 판에 문자가 있는데 윗부분은 알파벳 26개에 대응합니다. 이를 통해 아래쪽 글귀를 해독하면 궁금증을 풀고 싶으면 우정의 힘을 써서 나와 싸우자 를 끌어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 비밀방에서 영파방지 캐릭터한테 맞아 게임 오버 당하면 102스테이지에서 죽은 걸로 랭킹에 나옵니다. 이 상태로 동전 넣고 시작하면 그 비밀 방에서 게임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제 앞에서 본 슈퍼모드의 command를 알파벳에 대응해보면 While displaying title SJBLRJSR이 보일 것입니다. 타이틀 화면에서 command를 입력하라는 말입니다. 아래 command를 입력하여 슈퍼모드가 열리고 이를 2인용 플레이로 clear하면 진엔딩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최종 보스의 정체는 바로 부모님이었고 악당의 마법에 걸려 용이 된 주인공의 부모님을 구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슈퍼모드가 아닌 그냥 2인용 플레이에서 clear하면 주인공들은 아무것도 모른 채 부모님을 자기 손으로 죽이게 되는 비극의 게임인 것입니다.